인사할까요?
모두에게 희망을 선물할게요.
새로운 희망을 선사할 우리는 스노우드롭입니다.
스노우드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 스노우드롭의 흰색 방울꽃 담당 나비입니다. <laughs> 나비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나비냐. 안녕하세요. 저는 스노드롭의 핑크색 사랑초 담당 아이입니다. 아이짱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마지막 유닛 무대. 와, 오늘 왔어요. 네, 마지막 유닛 무대지만은 그래도 각자의 그룹에서 열심히 활동할 거니까요. 네, 많이 많이 앞으로 저와 나비님의 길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한 2년 정도 활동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을 한다는 게 참 기분이 이상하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많이 마지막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비가 오늘 목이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조금 아쉬워요. 마지막 공연인데 뭔가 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아쉽지만 <laughs> 열심히 해볼 테니까 끝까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물 좀 마실게요.